거의 원시림으로 만들어 가지고 나무를 키우는 거, 실험용으로 어떻게 되는가. 아주 많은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요. 이 좁은 이런 공간에도 소나무도 있고, 소나무도 이게 막 거의 뭐, 아, 그래서 이 소나무가 사는구나. 거의 땅이에요. 그냥 땅도 많이 좋아졌다. 거의 뭐 원시밀림처럼 만들어 놨고 나무를 많이 심어 놨고 어떻게 되는지 보는 건데, 아, 풀도 엄청 뽑았네. 이 풀도 이제 그대로 놔두면 또 섬에 들어가고 흙이 되고, 이 흙이 완전히 생흙이었는데 많이 좋아졌다. 봐봐. 몇 년 만에 부슬부슬해졌네. 이 풀 이래 놔두면 뽑아가지고, 아, 입이 막 들어간다. 이거, 아, 이쪽에 있는 나무도 다 옮겨 심어야 되는데, 일단은 올해까지도 그대로 놔두고 원시림 그대로 놔두고 나무를 키우는 겁니다.